소셜미디어인 제로와 페이스북이 성매매 광고에서 점차 여러 제한점을 드러내고 고객을 유치하는 데 필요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지 못하고 있으며 여전히 여러 취약점이 존재하는 가운데 후에의 성매매 시장은 이제 더 조직화되어 전용 웹사이트와 포럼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물건에 대한 모든 정보가 더욱 공개적이고 전문적으로, 매력적으로, 그리고 사용자 계정의 보안과 비밀을 더욱 철저히 보장하고 있습니다. 가이고이미엔트룽 섹섹스, 가이고이 휴에덕 X, 가이고이자로 후에덕 섹섹스와 같은 웹사이트가 이제 후에의 많은 손님들과 관광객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웹사이트에 접속해보면 고객이 재정적 능력과 미적 취향에 맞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카테고리가 나타납니다. 각 항목은 이름, 생년, 출신지, 신체 치수, 성관계 유형, 서비스 방법, 가격, 자유시간 및 연락처, 전화번호와 같은 물건에 대한 정보를 포함한 리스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은 각 물건의 주체가 착용한 섹시한 의상, 반신 노출, 노출된 모습과 함께 얼굴이 가려진 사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기한 것을 찾으려는 손님 역할을 맡은 필자는 위의 웹사이트에 공개된 여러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러한 전화의 공통점은 전화를 받는 쪽이 지역마다 다양한 여성의 목소리라는 점입니다. 포럼에서 규정된 비밀번호를 읽은 후 대화가 자연스럽게 진행되며 만남의 시간과 장소에 대한 정보가 교환됩니다. 일반적으로 손님은 모텔이나 호텔을 선택하며 손님이 도착하면 호텔 객실 번호를 문자로 전송하고 물건은 십오 분 이내에 도착합니다. 경우에 따라 물건이 특정 모텔이나 호텔 주소를 스스로 정하기도 합니다. 모든 것이 신속하고 전문적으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활동이 활발하고 전문적이며 공개적임에도 불구하고 필자가 이러한 성매매 형태에 대한 정보를 제공했을 때 후에성 사회학 방지부서의 부서장인 판캉투, 피한찬투 씨는 상당히 놀라워했습니다. 투 씨는 후에는 지금까지 성매매 활동이 주로 마사지 업소에서 발생하거나 가끔씩 엔고쿠엔, 레두안 거리에서 길거리에서 성매매를 하는 사람들을 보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웹사이트에서 성매매를 홍보하고 유혹하는 형태는 이제야 듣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회의 후 우리는 문서로 경찰에 이 광고, 성매매 형태에 대한 처리를 요청할 것입니다. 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길거리에서 손님을 유인하는 성매매 활동에 대해 그는 현재는 노련한 성매매 여성들이 몇 명 남아있으며 주로 벤메와 앵고 쿠엔 거리에서 발생한다고 전했습니다.
성매매 고객은 주로 나이가 많은 오토바이 택시 기사와 인력거 기사들입니다. 투씨가 언급한 거리를 한밤중에 돌아보며 필자는 그의 이야기가 완전히 근거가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후에의 전통적인 길거리 성매매 활동은 예전만큼 활발하지 않으며 이제는 점점 더 한산해지고 손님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모두 구식이 되어 여기로 다 모여들었네요. 이제는 이런 곳에서 여성을 찾으려는 사람이 없어요. 그들도 우리처럼 점점 더 경쟁할 수 없는 앱 세대가 되었어요. 라고 한 전통 오토바이 택시 기사가 버스 정류장에서 손님을 기다리며 하소연했습니다. 레 두안 거리를 지나가는 인파 속에서 가끔씩 헬멧을 들고 걷거나 인도에 쪼그려 앉아있는 한두 명의 여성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하얗게 분칠했지만 노화의 흔적과 고통이 그들의 말투와 걸음, 행동에서 감추어지지 않았습니다. 전통적인 길거리 성매매 여성의 이미지는 점점 더 발전하는 기술 시대 속에서 점차 과거로 사라져가는 것 같습니다. 중앙 베트남 여성연합과 투아 티엔, 코의 지방이 공동으로 개최한 사랑의 열망 언론 행사에서 제시된 불완전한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에는 사회악과 관련된 서비스 사업체가 총 천칠백십 개 이상으로 이들 시설에서 일하는 여성 직원이 약 천삼십 명에 달했습니다. 그중 성매매의 조짐이 있는 인원은 백삼십오 명으로 구체적으로는 주점 이십육 명, 중개 십이 명, 성매매 여성 구십칠 명입니다. 그리고 주요 지역은 티피 휴에, 황스위 및 황트라입니다. 마사지 업소와 길거리 성매매 외에도 이곳의 성매매 시장은 이제 점점 더 조직화되어 전용 웹사이트와 포럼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성매매 여성에 대한 모든 정보가 더욱 공개적이고 전문적으로, 매력적으로, 그리고 사용자 계정의 보안과 비밀을 더욱 철저히 보장하고 있습니다. 가이고이미엔트룽 옥식스, 가이고이 유에 동식스, 가이고이 자로 히웨 동식스와 같은 웹사이트가 이제 후에의 많은 손님들과 관광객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선교는 성행위에 참여하고자 하는 욕구나 감정을 자극하는 상태입니다. 선교는 종종 생물학적, 신경적, 심리적, 나이, 문화, 종교 및 사회적 관계와 같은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요인에도 불구하고 가상의 삶 속에서 여기에는 성적 활동과 관련된 많은 이야기와 함께 방탕하고 갈망하는 은밀한 세계가 존재합니다. 사용자 계정들은 이러한 욕구를 드러내고 공유합니다. 단 한 번의 클릭만으로 이 웹사이트의 인터페이스에는 이용자가 마음껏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카테고리가 나타납니다.
이 외에도 호출할 수 있는 여성들의 리스트가 있으며 이 목록에는 이름, 생년월일, 출신지, 신체 치수, 성관계 유형, 서비스 방식, 가격 표시, 빈 시간, 연락처 번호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또한 회원들이 자신의 성생활에 대해 공유할 수 있는 포럼이기도 합니다. 이 웹사이트의 항목은 농민클럽 후에, 엠비티씨, 엠비티엠 후에, 연애 비행기, 상업 비행기 후에, Some and Swing 후에, 미녀 and 대부 후에, 피지에이비와 같은 은어로 가득 차 있으며 항상 활동 중인 닉네임과 관련된 정보와 공유, 교환 내용이 넘쳐납니다. 인터넷에서 조사해본 결과 소매은 삼 명 이상의 성관계를 나타내는 성인 영화 산업에서 유래된 은어입니다. 한 남성과 여러 여성 또는 한 여성과 여러 남성 또는 여러 남성과 여러 여성. 스윙도 소매의 한 유형으로 간주되며 일반적으로 부부 교환 게임으로 불립니다. 두 쌍 이상의 부부가 서로 합의하여 집단 성행위에 참여하며 이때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아내와 성관계를 맺습니다. 문명사회에서 부부관계는 사랑의 절정을 나타내지만 일부 사람들에게 성행위는 여전히 그들 안에 존재하는 동물 본능을 나타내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Some and Swing와 같은 집단적 관계를 찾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집단적 관계는 현재 후에의 은밀한 세계에서 서서히 퍼지고 있습니다. Some and Swing 후에라는 포럼에서 한 계정은 아내와 첫 소매 모집이라는 방탕한 제목으로 글을 올렸습니다. 여기에는 후에에서 부부와 함께 소매를 개최하기 위한 남성을 찾고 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계정은 자신의 아내와 낯선 남성과의 소매를 묘사하며 음란한 문구와 함께 두 사람 간의 관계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여성 비행기, 나이가 많은 여성들과 채소, 대학생들과의 성관계 교환도 포럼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포럼에 게시된 모든 내용은 수백 개의 가상 이름이 댓글을 달고 공유하고 개인 의견을 즐겁게 표현하며 모든 것을 초월한 성적 갈망을 드러냅니다. 그들 모두는 고상한 도덕을 벗어나 살고 있으며 무한한 갈망과 욕망을 드러냅니다. 이러한 성적 생활과 관련하여 후에 대학교 교육학과의 응용심리학 박사인 은구옌 텔 자우 박사는 성욕이 인간의 자연적이고 본능적인 욕구 중 하나라는 것을 먼저 인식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 욕구는 문화, 순수한 도덕, 법률 및 개인의 건강에 맞게 변형되어야 합니다. 문화가 유입되고 서로 얽혀 있으며 특히 인터넷의 폭발적 발전으로 인해 자극 물질의 남용이 많은 부작용을 초래했습니다. 후에 교육대학교 심리학과장은 그러한 맥락에서 사회의 일부 개인들이 비정상적 가치에 동조하여 성적 관계를 집단적으로 보며 신선한 채소라는 개념과 여성 대학생과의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그들은 사회적 네트워크를 이용해 가상 생활을 하며 공동체 구성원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자극적인 문구를 만들어냅니다. 그들은 문화적 가치를 파괴하고 타락한 생활 방식을 조장하며 성병 전파의 위험을 일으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사회 구성원, 특히 젊은 세대에게 성교육과 생식 건강에 관한 교육 활동에 집중할 필요가 있으며 모든 사람이 건강한 신체와 정신을 가지며 적절하고 건강한 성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라고 훈 박사는 강조했습니다. 박사는 강조했습니다.